안녕하세요. 저는 꼼나나 대표원장 박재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 미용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저의 미용 생활의 계획과 뭐 이런 것들, 저의 삶의 전반적인 얘기들을 나눠보고 싶거든요. 한번 잘 들어주시고요. 자, 우선은 제가 구십칠 년도에 동남보건대학 학교를 갔어요. 처음에 뷰티과, 미용학과, 미용학과가 사실 그때 거의 없었기 때문에 거의 첫 번째, 두 번째 요 정도 저희 선배가 하나 있었는데 어, 다 차진 않았었어요. 그때는 인원수가. 그리고 저희 기수부터 이제 풀로 차면서 처음으로 시작한 학교죠. 대학교죠. 그죠? 저도 사실은 음, 가정교육학과를 붙었는데 그거를 포기하고 이 일이 하고 싶어서 이쪽으로 가게 됐어요. 어, 부모님의 엄청난 반대를 무릅쓰고 시작을 해서 사실 제 입장에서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 미용 생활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대학교를 이 년 다니면서 빨리 현장에서 일하고 싶었어요. 이제 저희가 그때 당시에는 이 학년 이 학기에는 조금 조기 취업이 가능했거든요. 그래서 구십팔 년도에 조기 취업을 했어요. 마샬이라는 미용실에 조기 취업을 했고, 그때 당시에는 구십 년대에는 명동, 좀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뷰티 쪽으로 가장 발전된 지역이었고 압구정이 좀 뜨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인턴 생활을 끝내고 조금 빨리 빨리 디자이너가 되게 됐어요. 그랬는데 고객님을 받아보니까 아, 진짜 너무 못하겠는 거예요. 첫 번째 고객님, 남자 커트 고객님이었는데 바로 컴플레인 걸리고 선생님이 와가지고 다시 어, 잘라주시기도 하고 막 하여간 못했어요. 너무 못해가지고 아, 진짜 난 아직 디자이너 될 급이 아니다. 난 아직 모자란다. 저 스스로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공부를 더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좀 꿈꿔왔던 비달사순이라는 곳을 용기 내서 선택했어요. 우선은 먼저 영어를 배우기 위해 뉴질랜드에 가서 어학연수를 하고, 예, 사순 아카데미에 갔죠. 그래서 런던에서 월화수목금은 비달사순 아카데미를 다니고 토요일 일요일은 살롱에서 일하고 일 년 내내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많은 것을 배웠고, 이게 커트, one length를 잘 자르고 그라데이션을 잘 자르고 레이어를 잘 자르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그들의 문화와 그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 철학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거기서 저는 일 차 굉장히 커졌고, 저란 사람은 사실, 어, 지금은 정말 상상도 못해요. 왜냐하면 저는 막 뭐, 멋도 잘 안 부리고 맨날 일만 하고 워커홀릭에 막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상상을 못하는데, 예전에 어렸을 때는 막, 막 머리 색깔도 엄청 화려하게 하고 눈썹 막 인형 같은 눈썹 붙이고 막 화장도 메이크업도 엄청 진하게 하고 막 이랬었어요. 그래서 제가 런던 유학 갈 때 제 친한 동생이 눈썹 한 박스를 저한테 막 선물해 주었거든요. 그 정도로 언니 맨날 눈썹 붙여야 되니까 런던에 언니가 원하는 눈썹이 안 팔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렇게 눈썹 한 박스를 선물 받아서 갈 정도로 그렇게 조금이라도 멋 안 부리면 밖에도 안 나가던 그런 아이였어요. 그런 아이가 런던에 가서 제가 깨우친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커트를 잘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음, 거기에 강사 한 분이 있었어요. 스테이시라고. 그분이 너무너무 안 씻었어요. <laughs> 그런데 너무너무 멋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지? 얼굴이 잘생긴 것도 아니고 옷을 잘 입는 것도 아니고, 아, 실력 그리고 인성, 이거 두 가지였구나. 너무 따뜻하고 좋은 분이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나를 채우자라는 거에 조금 focus on 했던 것 같고, 런던에 돌아와서 이철 헤어커커라는 곳에 취업했어요. 금요일 토요일은 살롱에서 일하고, 그때 당시에 살롱이 밑에 있고 위에 아카데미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평일에는 아카데미에서 일하고, 처음에는 살롱에서 취업을 했는데 아카데미에 일할 직원이 필요하다면서 저한테 아카데미에 일해줄 것을 좀 요구를 하셨고, 그래서 제 고객이 많은 게 아니어가지고 조화롭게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아카데미와 살롱을 병행하면서 저의 기술을 조금 더 다잡아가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도 끊임없이 공부를 하게 됐어요. 어쩌다 보니까 음, 이 년제 나온 것도 안 될 것 같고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편입을 했고, 커커 아카데미 다니면서 이거 석사까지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매년 트렌드가 나올 때마다 런던에 계속 가서 보게 되고, 그러면서 되게 스스로 만족감을 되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아카데미 강사로서 어, 이제 점점 점점 급이 올라가서 제 클래스를 막 모든 사람들이 막 올라갈 때마다 매, 마감이 되고 올라갈 때마다 마감이 되고, 그걸로 인한 인센티브가 월급보다 많아지는 거예요. 점점점. 어, 유학을 보내주신 부모님한테 어, 어느 정도는 제가 갚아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부모님한테 차도 사드리고, 그래서 그렇게까지 하다가 다시 한번 생각한 게 오 년이 됐어요. 그렇게 오 년이 흐르고, 아, 안 되겠다. 내가 지금 여기서 너무 잘하고 있지만 나는 아직 절름발이 미용사다. 그리고 정말로 막 연예인들도 해보고 싶고 패션쇼도 해보고 싶고 잡지, 광고 다 해보고 싶은 거예요. 이제 욕심이 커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자, 세 번째, 필드로 뛰어들자. 제가 모든 것을 내려놨어요. 필드로 완전히 살롱으로 뛰어들었어요. 그때 제가 간 살롱이 고원이라는 살롱이에요. 여기에 고객의 대부분은 연예인이거나 모델, 에디터, 기자, 포토그래퍼, 패션 스타일리스트, 메이크업 아티스트, 거의 이런 분들이 고객님이었어요. 아, 그래도 할 수 있겠지. 난 할 수 있어. 연습하고 또 못하고 <laughs> 원장님한테도 욕먹고 아, 연예인들 앞에서도 욕먹고 진짜 많은 많은 그런 아픔들이 있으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또 정말 많은 연예인들과 만나게 됐고 정말 많은 광고, 잡지, 패션쇼, 제가 하고 싶은 거 모두 다 했던 것 같아요. 삼 년 동안. 그래서 이 고원이란 살롱에서 처음에 원장님이 계속 안 된다는 거예요. 매출 많이 못하니까 넌 안 돼. 제가 세 번 두드려서 고원에 입사를 한 거예요. 여기서 일 등 할 때까지 한번 열심히 해봐야지 라는 생각으로 정말 막 시간 날 때마다 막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어, 제발 와줘 라고 부탁도 하고 막 어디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한테 명함을 돌리기도 하고 정말 온갖 사람들의 여러 도움과 그 저에 대한 믿음으로 인해서 매출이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정말 많은 연예인들도 접하면서 제가 스스로 부족한 점을 너무 많이 채워나갔고 너무 많이 느꼈고 지금도 여전히 부족해요. 삼 년 안 될 때, 삼 년 되기 조금 전에 고원에서 매출을 최고를 했죠. 그러고 나서 바로 그 다음 달에 떠났어요. 미국으로 떠났어요. 뉴욕으로. 보이세요? 네, 미국행을 택하다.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내가 가진 거 지금 매출로 해서 버는 돈만 천만 원 넘게 당연히 벌었죠. 이거를 내려놓고 미국을 간다? 다 미쳤냐 그랬어요, 저한테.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았어요. 저도 <laughs> 왜 갔는지 지금 좀 후회스럽기도 해요, 일부. 그리고 너무너무 잘 갔다는 생각도 하고요. 에프아이티에서 컬러 스페셜리스트 코스라는 컬러에 대한 전반적인 거를 배우는 그 코스가 있었는데 그거를 한번 꼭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가서는 좀 사진도 배우고 그다음에 옷 만드는 거, 패션도 배우고 그리고 그림도 좀 배웠어요. 너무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고 제 인생에서 가장 즐거웠었던 것 같아요. 고원에서 일하면서 돈을 많이 모아갔거든요. 어, 여기서 한 일 년 반 정도 살면서 미국에서, 뉴욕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왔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또 제가 보는 눈이 엄청 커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한 걸음 더 성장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미국에 있다가 석사를 한 번 더 하고 싶었어요, 사실. 그게 좀 사실 쉽지 않았던 게, 대학교 강의를 제가 스물여덟 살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미국에 있는 동안에 대학원을 다닐까 고민하는 도중에 그때쯤에 백제예술대학교 뷰티아트과 전임 교수의 오퍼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 정말 많은 고민을 하다가 교수가 나, 내가 하고 싶었던 일 중에 하나고 내 꿈이었으니까 그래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석사를 가는 거를 포기하고 한국으로 돌아왔죠. 그래서 백제예술대학교 뷰티아트과 전임 조교수로 제가 삼 년을 근무했어요. 학생들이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고 지금도 그 아이들이 꼼나나의 디자이너가 돼서 있는 친구도 있고 인턴으로 있는 친구도 있어요. 그 정도로 아이들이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는데 삼 년을 있었어요. 삼 년 있는 동안 교수평가 전체 전임 교수 중에서 어, 좀 깨알 자랑해도 되는 거죠. <laughs> 전체 교수 중에서 세 번 다 일 등 해서 학교에서 네, 뭔가 선물, 어, 뭐 봉투? 뭐 이런 거 <laughs> 좀 받기도 했었고, 어쨌든 그렇게 너무 행복한 백제예술대학 조교수 생활을 이제 삼 년 딱 하고 마치고, 제가 다시, 다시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케이뷰티를 알리고 싶었어요. 케이뷰티를 알리고 싶었고, 배움을 전파하다. 케이뷰티를 너무너무 알리고 싶었고, 이 일에 제가 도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했을 때 다시 이철 대표님하고 항상 keep in touch하고 있었으니까 이철 대표님의 인맥을 한번 같이 활용해보자. 그래서 트리코드 커커 아카데미의 원장으로 이철 대표님의 한 정말 한 열 번 이상의 그 구애에 제가 넘어가서 커커 아카데미 원장으로서 생활을 시작했죠. 그러면서 케이뷰티를 알리러 전 아시아에 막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때 진짜 안 가본 나라가 없을 정도로 케이뷰티를 알릴 수 있는 길이라면 뭐든지 가서 뭐 대장님의 인맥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뭐 해외 무대에 서서 쇼도 한번 해보고, 해외 사업을 하다가 보니까 큰 거를 보게 된 거예요. 이 테크닉을 알리는 거는 그냥 기술을 알리는 세미나 하나뿐인 거예요. 근데 그들은 뭐 브러쉬는 어디 거예요? 이건 어디 거예요? 이건 뭐예요? 파마약은 뭐 썼어요? 계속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아, 나의 브랜드가 필요하려나? 나의 브랜드가 있어야지 내가 프로덕트를 만들어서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이게 결국에 국가의 국위선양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이런 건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 나의 브랜드를 한번 만들어보자. 그러면서 제가 이제 준비한 게 여러분들이 지금 저의 위치죠. 알고 계신 것처럼 꼼나나의 브랜드를 런칭하게 됐어요. 이제 딱 사 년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브랜드를 가지면서 아, 이제 조금 더 체계적으로 나의 비즈니스와 나의 케이뷰티를 알리는 것 좀 더 섬세하게 노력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지금까지 달려온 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제 꿈은 뭐냐면, 우리 뷰티 아티스트들, 헤어디자이너, 메이크업 아티스트 모두 마찬가지예요. 스킨케어, 피부관리 하시는 분들, 아니면 네일 아티스트 모두 다 우리들의 어, 레벨이 높아지고 우리들이 정말 대단한 직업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멋지다는 거를 사람들이 인정해줬으면 좋겠는 거예요. 트리코드의 원장으로 있으면서, 커커 아카데미의 원장으로 있으면서 꼼나나 오픈하기 전에 꼼나나 오픈해서까지 이렇게 연장되면서 이제 박사까지 수료를 했어요. 꼼나나 브랜드를 이제 오픈하고 났더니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산업에 영향을 미치고 내가 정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 남고 싶다 그랬을 때 제 제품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품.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데 이제 뷰티 시장에 저희들이 이렇게 프로덕트를 만들면서 뛰어든 거죠. 그래서 아직도 지금 준비 중이고 아직도 뭐 헤어 제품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서 이 제품들을 수출하고 수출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브랜드를 점점점 더 홍보하고, 제가 오 년이 되는 해에는 뭔가 어, 꼼나나가 오 년 됐을 때는 뭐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던 아니면 꼼나나의 브랜드를 뭐 아카데미를 오픈을 하던 뭔가 이렇게 그런 거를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곧 오 년이라 저도 지금 요즘에 밤낮 할 거 없이 맨날 준비하고 있어요. 다음 넥스트 플랜에 대해서. 하나, 하나만 했죠. 미용을 지금 이십삼 년 동안 제가 미용을 했는데 되게 나름 다양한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미국이랑 런던에서 유학을 했고 커커 아카데미 원장도 해봤고 디자이너로서 진짜 필드에서 뛰어보기도 하고 대학 교수도 한번 해봤고 그다음에 내 브랜드 런칭도 해봤고 어쨌든 저희 브랜드를 런칭해서 이제 지금까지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의 이십삼 년은 이렇게 이루어졌어요.